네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치킨뜯는여우입니다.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버그가 있습니다. 나히다 그네 버그라고, 이제 나히다가 그네를 타고 공중부양을 하는 그런 버그가 있습니다. 저도 이제 나히다 육돌로서 이거 못 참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를 도와주실 두 분을 불러봤습니다.
Hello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제가 버그를 보여드릴 거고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, 나히다로 하는 버그가 유명하긴 한데 솔직해서 모든 캐릭터 다 됩니다. 나히다로 일단 먼저 보여드릴 거고, 나히다 준비해 주시고요. 이제 소가 있으면 더 좋지만 소가 없으신 분은 향릉 이런 창 캐릭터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, 친구가 필요합니다.
어, 네.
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이빙 되는 곳을 찾으셔야 돼요. 그리고 다이빙 되는 곳에 이 끝에 서가지고 기다려줍니다. 이제 대기 모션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줍니다. 자, 이렇게 그네 타고 스페이스바를 눌러줍니다. 그리고 밀어! 지금 다른 사람들 시점에서는 안 보이지만 전 지금 아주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.
뭐야, 이거 신기하다.
이 버그가 발생하는 이유가 대기 모션과 이제 다이빙 모션이 겹쳐가지고 그때 이제 버그가 일어난다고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향릉으로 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가 있으면 더 좋지만 향캐들은 다 가능합니다.
예, 여기서 주의사항이 소처럼 강공격을 했을 때 위로 올려치는 애들은 안 돼요.
약간 종려나 라이덴 그런 애들 안 됩니다. 다른 애들은 내가 모션을 몰라가지고 모르겠는데 향릉 쓰세요, 여러분들. 없으면. 자, 이제 민트씨가 내가 밀라고 하면 강공으로 미시면 돼요.
매운맛이 좋을까? 갈릭 맛이 좋을까?
고고!
짜!
자, 여러분들 이러면 안 된 거예요. 향릉 같은 캐릭터가 이렇게 맞추기가 어려워요. 이렇게 빗나가면은 이렇게 느리게 갑니다. 고고! 오, 된다! 아까보다 위력은 조금 약하긴 한데 예, 되긴 합니다. 이제 여기에서 나히다로 하는 게 확실히 더 좋지만 종려도 가능합니다. 종려도 가능하고 모든 캐릭터 다 가능해요. 일단은 뭐 어떤 걸로 해볼까요? 웅근으로 해보자.
오케이. 공중에서 경극하기.
오케이, 가보자. 고고! 오호! <laughs> 예, 됩니다. 예, 이렇게 모든 캐릭터 다 됩니다. 근데 이제 나히다로 쓰는 이유가 대기 모션이 길어가지고 더 멀리 가기 편해서 그런 거예요. 이제 다른 곳에서도 해볼까요? 분옥각도 되더라. 내가 유튜브 봤는데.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다이빙이 되거든요. 여기를 이용해서 가는 겁니다.
녹각 쪽에서 다이빙하다가 떨어지면 뒤지는 거 아니에요?
야, 나 몰라? 나 프레신이야. 절대 안 죽어.
그렇지! 나간다! 붕붕붕. 아주 작은 자동차, 어마, 자동차가 나간다. 아, 여러분들, 이게 바로 리월입니다. 아, 경치 좋죠?
앞쪽은 다음에 탐색하러 오자.
어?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
Hey, Ryan. Hey, Billy.
웅군했으니까 이번엔 또 뭘로 해볼까?
바이로코 어르신.
바이로코 어르신?
나 닐로 해볼래.
비켜봐, 나 먼저야.
Nope.
어? 잠깐, 왜 나 다이빙이 안 되냐?
어? 이렇게 안 되는데?
아, 여기에서 키 큰 캐릭터는 안 된다. 자, 치치 합시다. 내 인생에서 사라져야 할 치치. 넌 골로 보낸다. 일로 와.
왜 그런 짓을.
자, 편집자님 반짝부금 틀어주세요.
오케이.